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뒤 좌우 보시면서 한번 축복합시다. 한 주 동안 또 파이팅 합시다. 시작. 한 주 동안 또 파이팅 합시다. 예. 자, 오늘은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아멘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주기도문 마지막 부분이죠. 자, 십삼 절 다시 한번 볼게요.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중에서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 이, 이 말씀 나눌 건데, 여러분 왜 이 말씀은 괄호 안에 들어가 있을까요? 괄호 이렇게. 예. 그래서 학자들마다 이제 약간의 이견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뭐냐면 이 부분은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다기보다는 뭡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주기도문 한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송으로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영광송 했던 것이 이렇게 함께 기록된 거예요. 이렇게 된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괄호로 해서 표기했다는 것이죠. 혹시라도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제 예수님의 말씀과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해놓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예수님 하신 말씀 아니니까 뺍니까? <laughs> 예수님이 직접, 성경이라는 거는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만 기록해 놓은 예수님 어록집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성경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각각의 시대마다 정말 여러 사람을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죠. 예. 그래서 이 말씀은 뭐 예수님 직접 하신 거냐 아닌 거냐 이런 거를 떠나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 말씀으로 기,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는 것이기 때문에 함께 깊이 묵상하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마칠 때, 여러분 기도를 마칠 때 우리가 어떻게 마쳐야 되느냐? 이렇게 기도를 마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첫째는 뭐냐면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로 다 쏟아낸 다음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여기에 복잡한 것들이 많잖아요. 그걸 하나님께 다 쏟아낸 다음에 기도를 마무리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마무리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기도문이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러면서 이제 거룩한 기도를 시작했잖아요. 근데 기도 끝날 때, 이거 주기도문 끝날 때 뭘로 끝나요?
나라, 나라 전에. 나라 아니 나라 전에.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니까 <laughs> 악이라는 말로 끝나는 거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다가 악으로 끝나. 이게 아이, 아이란 말이지 이게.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찬송으로 영광 중에 주기도문을 마무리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그의 서신들을 보면은 그의 편지나 그의 기도를 마무리할 때 뭘로 마무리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본문이 많죠. 신약의 서신서를 보시면 그에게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뭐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는 거 많단 말이에요. 음. 이게 왜 그러냐? 이 모든 기도와 간구의 그 마지막은 오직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 주옵소서라고 하는 이 고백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섭리와 은혜로 온갖 놀라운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오늘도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는 거예요. 이 고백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시작도 하나님을 찬송하며 시작하시고 우리의 기도의 마지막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주님을 찬미하는 것으로 마무리할 줄 아는 그런 진짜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성도의 기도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그렇다면 그 찬송의 내용이 뭘까라는 것이죠. 십삼 절 나라와 이 부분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나라와 시작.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찬송의 내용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가 뭡니까? 나라. 두 번째가 권세. 세 번째가 영광이 누구에게만 있다고요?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나라가 아버지께 있습니다. 이, 이 고백할 때 우리는 무엇을 고백하는 걸까요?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는 권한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주인이시니 그 주인이 허락하시면 그 종은 행할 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우주의 모든 만물은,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여시면 닫을 자 없습니다. 하나님이 닫으시면, 막으시면 아무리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팔십 일 기도해도 열리지 않고요. 아무리 사단이 어떻게 하려고 해도 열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시면 막을 자 없고 하나님이 닫으시면 열 자 없는 것입니다.
믿으시냐고요. 좌우 앞뒤 보시면서 시작. 하나님 여시면 닫을 자 없고 하나님 닫으시면 열 자 없습니다. 시작. 하나님 여시면 닫을 자 없고 하나님 막으시면 열 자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예, 왜요? 오직 하나님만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런 고백이 뭐냐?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 찬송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권세가 아버지께 영원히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어요? 제가 드리는 이 기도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 모든 능력은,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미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 믿음 없으면 기도하겠어요? 어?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없는데 뭐하러 기도하겠어요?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는 것은 하나님께 그 권한이 있으시고 하나님은 능히 그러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이 믿음이 없이 무슨 기도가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이왕 기도를 하시려면 믿음으로 기도하셔야 돼요. 믿음으로. 왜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불가능이 없다고요. 믿으십니까? 근데 왜 지금 우리는 응답이 안 될까요? 하나님은 전능하신데 왜 지금 우리한테는 응답이 안 될까요? 왜 이렇게 더딜까요? 그건 우리의 문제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고요. 하나님은 지금 당장이라도 하나님은 오실 수 있는 분이시고 지금 당장이라도 종말을 내리시고 예수님 재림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모든 것을 끝내실 수도 있고 모든 것을 이루실 수도 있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면 돼요. 근데 왜 우리한테 응답이 더디냐? 준비가 안 된 우리 때문이고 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곳을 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때와 시를 하나님이 조절하시기 때문이죠. 그런데 응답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된다는 것이죠. 왜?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두려움으로 기도하고 기도를 하면서도 의심하며 기도한다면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안은 하나님의 무능을 나타내는 것이고 우리의 염려는 하나님의 무지를 나타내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땅에 떨어뜨리는 행위냐 말이에요.
우리가 거룩하게 여김받게, 하나님의 이름이 여김받게 하지는 못할 망정 불안과 의심으로 하나님을 무능한 하나님으로 만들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겠습니까? 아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주기도문은 믿음이 없이는 할 수가 없는 기도고 은혜가 없이는 이룰 수가 없는 기도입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영적인 믿음의 기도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영광으로 마무리하면서 가장 마지막으로 마침표를 딱 찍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게 뭐예요? 뭐라고요? 있사옵나이다! 한 다음에 마침표를 딱 찍잖아요. 뭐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참 기가 막힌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라. 첫날에 뭐라 그랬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라. 첫날에 어떤 말씀 드렸어요? 어떤 말씀 드렸어요? 다니엘의 기도. 주여 세 번 부르는 거. 그죠? 주여 삼창의 성경적 근거를 나눴고, 이렇게 기도하라. 마지막 날인 지금은 그 마침표로 뭘 말씀한다고요? 아멘을 말씀하신다는 거죠. 좌우 앞뒤 보시면서 한 번 더 합시다. 나 화장 안 했는데 이러지 말고. <laughs> 다 그 얼굴이 그 얼굴이지 뭐. 천국 가면은 어차피 못 알아봐. <laughs> 주여 삼창하고 아멘하면 끝납니다. 시작. 주여 삼창하고 아멘하면 끝납니다. 예, 할렐루야. 여러분, 아멘은 단순한 미사 요구가 아니에요. 정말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외침이란 말이에요. 믿음의 외침. 여러분, 이 아멘은 이스라엘 역사와 교회 역사 속에서 엄청나게 오랜 역사를 지닌 단어라고요. 단순한 단어가 아니에요. 누 기분 좋으라고 하는 말도 아니에요. 구약시대 때에 제사장이 엄숙한 맹세를 할 때마다 그 백성들이 다 함께 모여가지고 있을 때 제사장이 외치고 맹세할 때 백성들은 뭘로 화답했냐? 제사장 말이 끝날 때마다 아멘 아멘 화답했단 말이에요. 왜? 진짜로 그렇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도. 이렇게 이제 화답을 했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게 구약의, 구약을 보세요. 아멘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그리고 신약 성경도 보세요. 바울은 거의 모든 편지의 마지막에 아멘으로 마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에서 요한도 그렇게 마치고 있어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가 막힌 고백의 단어, 이 기가 막힌 믿음의 단어를 여러분 왜 안 쓰, 안 쓰시냐는 것이지. 요즘 현대교회가 약해졌다 약해졌다 하는데 내가 그 약해진 때를 언제냐 가만 보니까 이 아멘을 자꾸 없앤 다음에 저는 그렇게 됐다고 생각을 해요. 이 아멘 때문은 아니지만 이 아멘을 자꾸 쓰지 말라고 했어. 쓰지 말라고. 그러니까는 그때 약, 약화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고백을 막으니까.
여러분, 아멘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저는 마귀가 주는 것이지 저는 성령의 역사나 그게 성경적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고 유구한 기독교 역사, 역사 몇천 년 가운데 아멘이 계속 고백되어져 있고 교회 역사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 안에서도 아멘이 고백되어져 있는데 왜 그걸 안 쓰냐고. 당연히 고백되어져야 되죠. 하나님께 화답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멘부터 회복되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아멘 하시고 기도의 마지막에 아멘하고 일어나 보세요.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아멘의 고백처럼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과 주기도문의 기도로 오늘도 주여 삼창할 때 어떻게, 주여 세 번의 의미가 뭐라 그랬어요? 주여 주의 깊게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원래 거기 안 나와 있지만 영어 성경이나 헬라어에는 속히 행하소서 이게 나와 있다고. 예, 주여 행하소서. 이 세 가지가 우리 주여라는 것이고, 마지막에 우리는 뭘로 마무리한다고요? 아멘하고 일어나셔야 돼요. 왜? 우리가 기도한 거 믿음도 없이 그렇게 기도하면 그게 응답되냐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구하시고 주님께 권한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 기도 마무리할 때 어떻게? 아멘 하고 일어나시라고요. 이게 뭐라고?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하고 일어나시는 거예요. 이 기도대로 응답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 삼 분 정도 통성으로 기도할 때 말씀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결단해야 될 거, 회개해야 될 거, 그동안 못했던 거, 그동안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했던 거, 의심하며 불안 가운데 기도했던 거, 하나님의 이름을 떨궜던 거, 거룩히 여기지 못했던 거, 지금 주기도문에 나온 쭉 내용들 여러분 쭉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한번 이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시고, 이 기도가 끝난 다음에 개인 기도로 들어갈 때도 그것을 놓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이름 거룩히 여김 받지, 받게 하지 못했고, 나라를 사모하면서도 나라 가운데 거하지 못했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는데 우리 가운데는 이루어지지 못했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을 믿지 못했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오늘의 일용할 양식뿐만 아니라 오늘의 일용할 용서, 하나님 그것을 구할, 구할 때에 믿음으로 구하게 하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빠졌다면 구하여 주옵소서. 이 고백을 가지고 기도하시되 마지막 우리 마무리는 어떻게 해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